시작하겠습니다. 충북대학교 의과대학 흉부외과 석준필입니다. 근거 없는 의대 이천 명 증원에 고통받은 지 어언 팔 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열과 성을 다해 병원의 밤과 낮을 지켜온 우리 전공의 선생님들을 졸지에 악마로 만들어버리고 그분들의 열정과 희생을 무자비하게 박탈해버린 그런 의료 개악으로 인해서 병원의 배후 진료가 무너지고 오늘도 수많은 환자들이 길거리를 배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의학 교육의 질을 글로벌 스탠다드로 유지하기 위해서 힘을 써온 한국의학교육평가원의 손발을 묶고 그것을 또 무력화시키려는 천인공노할 작태를 교육부 및 정부가 저지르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 전국의 필수 바이탈 교수님들과 학부모들이 이 자리에 모여서 현재 정부와 교육부의 행태를 꾸짖을까 합니다. 먼저 대회사가 있겠습니다. 대회사는 전국의대 교수 비대위원장을 맡고 계신 최창민 교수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국의과대학 교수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 최창민입니다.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 의학교육의 전문성과 대학의 자율성을 파괴하려는 교육부에 항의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최근 교육부의 정책 결정 과정에서 교수들의 의견은 전혀 반영되지 않고 대학의 자율성과 전문성을 침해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이주호 교육부 장관은 의학교육의 마지막 보루인 의평원을 무력화하기 위한 의평원 시행령 개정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 교수들은 용산 대통령실 앞에서 항의 집회를 하였으나 아직도 정부는 묵묵부답입니다. 의평원 시행령 개정은 당장 철회되어야 합니다. 둘째로 이주호 장관은 학생들의 정당한 휴학을 승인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학생들의 기본적 권리와 대학의 자율성을 침해하는 상황입니다. 이미 올해 교육은 불가능한 상황으로 휴학은 당장 승인이 되어야 합니다. 더 이상 총장들을 협박하지 말고 대학이 자율적으로 결정하도록 해야 합니다. 셋째로 이주호 장관은 각 대학의 학칙 개정을 하도록 강제하고 있습니다. 학칙은 대학이 자율적으로 교수들의 뜻을 모아 진행하여야 합니다. 그런데 이주호 장관은 정부가 초래한 의료 사태를 해결하기는커녕 모든 책임을 대학에 떠넘기려 하고 있습니다. 교육 가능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되는지 파악하고 지금이라도 진실을 말하기를 바랍니다. 교수들은 의과대학 교육이 그 자체로 고도의 전문성을 요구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전문성은 현장에서 수년간의 경험을 통해 형성되고 각 대학이 독자적으로 학문적 자유와 행정의 자율성을 보장받아야 비로소 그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이번에 의과대학의 자율성과 전문성이 무시된다면 다른 단과대학도 마찬가지 상황이 초래될 것입니다. 지금은 한국 대학교육의 위기입니다. 법률이 정해진 기본적인 사항조차 이주호 장관의 말 한마디도 달라진다면 한국 대학의 미래는 없습니다.
전국의과대학 교수 비상대책위원회는 이러한 상황을 묵과할 수 없으며 우리의 목소리가 교육정책에 반영되기를 강력히 요구합니다. 우리는 교수들의 교육자로서 전문성과 대학의 자율성이 보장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교육부는 지금이라도 학생들의 휴학을 승인해주고 교육 가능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 대책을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대한의사협회 유재일 이사님께서 연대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의사협회, 네. 네, 된 거죠. 네. 안녕하십니까. 대한의사협회, 네, 왜 가우트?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대한의사협회 대외협력 이사를 맡고 있는 유재일입니다. 필수 의료, 꼭 필요한 의료란 뜻이고 우리 생명을 지켜주는 의료란 뜻일 겁니다. 필수 의료가 기피과가 되고 그 기피과가 낙수과가 되고 이제는 공동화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교실이 비고 있고 지원서에는 텅텅 빈 공란밖에 안 남고 있습니다. 교육부는 의사를 재생산하기 위해 지원을 해야 될 곳인데 이 공동화를 부추김하고 있습니다. 강제하고 억압하고 엇박지르고 협박을 하니 누가 그 빈칸에 지원서에 자기 이름을 올려놓고 인생을 걸겠습니까? 지금 이 사태는 결국은 의사들의 문제가 아닌 환자들, 치료받지 못하는 환자들의 문제가 되고 대한민국 국민들의 그놈의 민생에 공백이 생기게 됩니다. 공무원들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 지원을 해야 되는 공무원들이 지배자, 독재 이런 행태를 보임으로써 더더욱 더 공공서비스가 붕괴하는 현상을 유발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저희는 이 교육부 앞에서 자신들이 해야 될 일을 못하고 있는 교육부 공무원 그리고 장관, 정치인들 향해서 지금 이 사태를 직시하고 이 문제를 시정할 것을 요구하는 바입니다. 더 이상 이 사태가 방치되고 내년 신입생, 내후년 신입생, 내후년, 내내후년 지원자가 없을 시에 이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서 우리는 너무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 십 년, 십오 년 이런 공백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모두가 다 직시할 상황이라고 봅니다. 자, 저는 이 상황에서 교육부 그리고 정치인들의 빠른 노선, 정책 수정을 요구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선언문 낭독 있겠습니다. 선언문 낭독은 충북대학교 비대위원장을 맡고 계신 최희복 교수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최희복입니다. <clears throat> 이주호 장관님께 교육은 백년지 대계라 하였습니다. 어, 이주호 장관님은 이명박 정부 때 교육부 장관이셨고 당시 자사고를 백 개로 늘리는 정책을 폈는데 거의 모든 중학생이 특목고 입시를 준비하도록 만들어 공교육의 질저하, 특목고 서울대 독식 현상을 초래하여 교육의 양극화를 초래하게 만든 장본인이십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 서울시 교육감 선거 유세에서는 교육부 역할을 다른 부처로 이관하고 교육부 자체를 발전적으로 해체하고 대학 관련 업무는 국무총리실로 넘겨 대학 자율성을 보장하자고 제안하였습니다. 이 년 전 그랬던 이주호는 지금 이주호 장관과는 서로 다른 사람입니까? 첫째, 교육부 장관이 되셔서는 부총리로 그 복지부 장관, 조규홍 복지부 장관보다 서열이 높은데 조규홍 장관이 월권으로 혼자서 이천 명 대학 입학 정원 증원을 결정하고 이월 육일 공표할 때 주무부처인 교육부 장관은 아무런 말도 못하고 이를 실행하기 위하여 전국 의과대학의 교수와 학생들에게 의대 정원 증원은 학교를 키우고 발전시키는 좋은 정책이라고 홍보를 하러 다녔습니다. 의과학자 양성, 학생 수가 늘어나면 경쟁이 치열해져서 의사의 질이 저절로 올라간다. 주무부처 장관은 의과대학 교육 역량을 먼저 살피고 수용 가능한 인원을 산정해서 백 년을 바라보고 증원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자신보다 서열이 낮은 복지부 장관이 시키는 대로 정원 증원을 함으로써 대통령을 제대로 보좌하지 못했고 대통령에게 불가능한 정책임을 보고하지 않은 책임이 있습니다. 둘째, 의대 입학 정원 증원이 되려면 최소 이 년 전에 모집 요강을 내고 고이 재학생들이 변화된 입시 요강에 맞추어 대학 입시를 준비할 시간을 주어야 한다는 교육법을 어기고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발표하고 구월 구일부터 수시 모집을 실시하였는데 교육부 수장으로서 교육자의 양심을 버리고 시행령이 법률보다 더 우위에 있도록 불법 행위를 저질렀습니다. 셋째, 의평원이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의대 정원 증원 대학에 대한 주요 변화 평가 계획안을 요구하자 재단법인 의평원을 해체하기 위한 준비로 인정기관이 재지정되지 않거나 지정 재지정이 취소되는 경우 새롭게 지정된 인정기관이 그 효력을 발휘할 때까지 기존 평가 인증 유효기간이 연장된다는 규정 개정안을 입법 예고하였습니다.
이는 의평원에게 어용 의평원을 내세우기 위한 빌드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의평원의 불인정 조치를 받은 기관에 대하여 일 년 이상 동안 무한정 보완할 기간을 주어야 한다는 조항을 신설함으로써 의평원 인증의 실효를 무력화하려는 의도를 가진 입법안을 내놓았습니다. 이는 의과대학의 질 유지를 위한 최소한의 장치를 무너뜨리려는 나쁜 의도가 숨겨 있습니다. 장관이 말한 의대 정원 교육질 저하 없다는 말의 뜻이 잘 가르치겠다는 것이 아니라 최소한의 검증도 하지 않겠다는 뜻이었습니까? 네 번째, 국회에서 국민의 건강과 직결되는 예비 인재인 의대생들은 휴학할 자유가 없다고 말하여 헌법에서 보장되는 국민의 기본권인 자유권을 박탈하는 듯한 무법적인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난 유월에 조사한 이전 의과대학생의 휴학 이유를 살펴보면 일 번 충분한 성적이 나오지 않아서 미래의 훌륭한 의사에 못 미칠까봐, 이 번 자신의 적성과 맞는지 확, 확신이 들지 않아서, 삼 번 유급 제적에 대한 불안감 등이 압도적인 이유입니다. 학생들은 남은 기간 동안 의대 정규 과정에서 주어지는 학습량을 충분히 소화할 수 없다는 것을 잘 압니다. 휴학 결정은 최소한의 학습권을 보장받기 위하여 스스로 내린 자기 결정권임을 인정하십시오. 지금 의대 학생들은 제대로 교육을 받을 동기를 잃고 자신의 미래의 직업에 대한 희망을 상실하였으며 휴학을 결정하였습니다. 이것보다 휴학을 하는 더 절실한 이유가 있다는 말입니까? 다섯 번째, 헌법 삼십일 조 제사 항 교육의 자주성, 전문성, 정치적 중립성 및 대학의 자율성은 법률이 정한 바에 따라 보장된다는 대학 교육의 자율성을 보호하는 헌법을 위반하고 대학들에게 의대생 휴학이 삼 학기가 넘지 않도록 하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복학을 시키는 대학의 학칙 규정을 만들라고 합니다. 아무리 규정을 만들고 위협을 한다고 한들 학생들이 돌아옵니까? 학생들은 자신들을 보호해주지 않고 입맛대로 정책을 바꾸는 정부와 학교의 배신감을 느끼고 대한민국에서 의사가 되는 것에 깊은 회의를 갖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통령님, 이주호 장관님께 부탁드립니다. 이제 학생들을 보듬어주고 학생들의 이야기를 들어주어야 합니다. 갑작스러운 의대 정원 증원 발표로 학교와 병원을 파국으로 몰고 가고 이 모든 사태를 일으킨 책임자를 처벌하고 윤석열 대통령님의 사과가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의대 정원 증원은 정시 모집부터는 총 모집 정원 삼천오십팔 명에 맞게 감원해서 선발하고, 정원 증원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의정 간 논의를 의료인력수급 추계위원회를 거쳐서 결정해야 합니다. 이상의 조치가 지켜지지 않는 상태에서 교수 충원, 건물 증축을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학교에 학생이 없는데. 지금이라도 교육자의 양심을 되찾으셔서 아침 저녁으로 뒤바뀌며 시류에 야합하는 즉흥적이고 편의적인 계획에서 벗어나 대한민국 의학교육을 지켜주십시오. 의과대학 교수 비상대책위원회 일동. 이상입니다.
다음은 구호제창이 있겠습니다. 구호제창은 고려대학교 박평재 교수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구호제, 구호제창을 맡게 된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박평재입니다. 어, 제가 그 발표하는 어, 구호에 대해서 마지막 네 글자 한마디에 대해서 어, 두 번씩 같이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대학 자유 부정하는 전체주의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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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간 부족, 교수 부재, 의대 교육 무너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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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책 없는 의대 증원, 저질 의사 양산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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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평원의 통제 시도 부실 의대 양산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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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법적인 대학 탄압 교육부는 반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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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건부의 휴학 승인 졸속 정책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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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율적인 휴학 신청 교육부는 승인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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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대교육 퇴보시킬 교육정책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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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안 된 의대 증원 원점에서 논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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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료농단, 교육농단, 윤정부는 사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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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상입니다.
멀리서 와주신 어, 교수님들 및 학부모님들 그리고 우리 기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질의응답이 있겠습니다.
질문 없으신가요? 네.
그러니까 물밑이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 잘 모르겠는데 옛날 뭐 그런 현 상황에 물밑이라면 거의 없다고 보셔야 되고요. 뭐 이렇게 변화가 없다는 건 다 알잖아요. 지금 누구 때문에 이게 지금 얘기가 안 통하니 다 알고 있는 상황이 이미 된 거라서 저희가 정원에 대한 어떤 논의가 하나도 지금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 그거는 그 전의비 차원에서 하는 건 아니고 서울대 각자 판단해서 하는 건데요. 그 여러 가지 그 장상윤 수석이 없는 사실을 많이 말을 하고 그런 게 마-, 문제가 많아서 하더라도 다른 형태가 될 거라 생각하고 아직은 계획은 정확하진 않습니다.
서울대 감사 오늘로 끝인데 이의 신청할 예정인 걸로 알고 계시나요?
아, 그건 저희가 서울대 교수님이 안 계셔서 지금 정확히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 더, 더 질문 없으신가요?
더 질문 없으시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아까 그, 그 선언문 기자단에게 뿌리지 않으셨나요?
그런 착한 분이겠어요.
지금.
제가